안녕하세요. 춤을 잘 추는 사람보다 춤을 잘 출 수 있다고 꿈을 가진 사람이 더 아름답습니다. 아름다운 꿈을 실현시켜드리는 댄스 교육방송 알려드릴레오 제칠 강을 여러분들과 함께해서 행복한 남자 리콜 이재우 인사드립니다. 지난 오 강과 육 강에서는 아주 중요하고 핵심적인 사오 걷는 발과 죽인 발에 대해서 말 그대로 명강의를 펼쳐 주셨는데요. 모든 분들이 수긍하고 공감하는 모습과 함께 응원의 댓글도 많이 달아주셨습니다. 거사님께서는 안녕하세요. 김시득 연구이사님, 제육 강의까지 초보자들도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섬세하고 꼼꼼히 비대면으로 교육을 하시는 김시득 원장님께 찬사를 보냅니다. 학원 대박 나시고 얼마 남지 않은 이천이십일 년 원장님의 뜻대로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시길 기원합니다. 수고가 많으십니다 하셨고요. 꽃마차님께서는 역시 김시득 원장님 명강의 잘 들었습니다. 최고이십니다. 김시득 원장님 리콜 이재우 티비 대박나세요 해주셨고요. 통합 리듬짝 처리께서는 제오 강 걷는 발과 죽인 발 이론에 대해 정확한 팩트를 강의해 주셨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겠습니다 하셨고요. 백지만님께서는 역시 김시득 원장님 요점을 콕콕 집어서 강의를 잘 하십니다 하고 엄지척을 눌러주셨습니다. 이와 같이 아주 반응이 좋고 또 댓글도 아름답게 달아주시는 분들에게 감사드리면서요. 어, 제칠 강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김시득 연구이사님 나와주십시오.
안녕하십니까, 김시득 원장입니다. 아, 저희가 육 강까지 이렇게 보내드렸습니다. 이 촬영을 준비하기 위해서 항상 저희가 신경을 많이 쓰고 또 한 번씩 이렇게 없는 시간을 쪼개서 촬영을 하려면은 한 편 나가는데 두 시간, 이 시간씩 저희가 시간이 소비됩니다. 그리고 신경도 많이 써야 되고요. 그냥 내보내는 거 아닌데 참 이 좋은 영상을 모든 분을 위해서 재능 기부를 하고 있는데, 어떤 분들은 사실은 잣대를, 잣대를 그분한테 맞춰서 이런 말 저런 말 하시는데 사실은 그렇습니다. 저희는 소수보다는 다수를 생각해서 이 방송을 하기 때문에 마음에 들지 않으시면은 그냥 보지 마시고, 또 도움이 된다면 좀 보시고, 저희들한테 상처를 주는 스크래치를 내는 말은, 언어는 사실 삼가했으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서로가 어, 존중하는 마음에서 우러나서 해야 되는 것이지, 제가 감히 뭐 여러분들을 위해서 재능 기부하면서 건방진 마음을 조금 더 먹겠습니까? 저는 항상 초심의 마음, 헝그리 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저도 이제는, 저도 이제는 여러분들한테 마지막인가 뭔가 재능 기부를 하고, 어, 그러고 싶어서 또 더욱 유튜브 방송을 시작하는 것이고, 지금도 이 시간에 사실은 레슨할 시간에 이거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많이 참고하셔서 마음에 들지 않더라도 나의 잣대로만 재지 말고 또 이렇게 좀, 사람은 다 호불호가 있지 않습니까? 호불호가 다 우리가 보면은 종교나 정치나 항상 여당 야당이 있듯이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아도 싫어하는 사람들이 꼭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거기서 저희들이 상처를 안 받을 노력을 하지만 또 크리에이터 일 인 방송으로서 이렇게 하고 있는 이 자체가 굉장히 그 열 명의 칭찬을 해도 한 명이 이상한 말을 하면 사실 상처를 많이 받습니다, 저희가. 그러나 소수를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고 다수를 위해서 하는 방송이기 때문에 저희가 극복하고 있습니다. 응원 좀 많이 해주시고, 어, 또 계속 구독자 수가 늘어나고 있으니까 구독 좀 많이 해주시고, 처음 보시는 분들은 또 들어가셔가지고 이걸 들어가서 찾으시면은 리콜 이재우 여기 찾으시면 제가 강의하는 거 다 나옵니다. 일, 일 강서부터 육 강까지 쭉 나갔습니다. 오늘 칠 강 할 겁니다. 칠 강은 약간 주춤하게 저희가 할 수 있는 게 엄청 많아요. 저희가 기교 테크닉, 베리에이션 이런 게 많은데, 지금 이 방송은 지금은 잠깐 동안은 저희들 초보자를 위한 방송이 나가는 것이기 때문에 어, 우리가 중급, 상급 잘하시는 분들은 아, 참고만 하시고, 어, 또 못 하시는 분들 위주로 이게 방송 우선 저희들이 전파를 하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요. 이 점 양해하시고 또 이렇게 봐. 저희가 좀 안 있으면 굉장히 난이도 높은 것도 나갈 거예요, 방송. 그때는 저 많이 또 잘하시는 분들 좀 많이 봐주시고 하겠습니다. 오늘 칠 강은 어, 남성과 여성이 호환을 해서 춤을 추는 옆 스텝을 갖다가 하겠습니다. 옆 스텝을 갖다가 전부 다 우리가 워킹 베이직에서 나오는 일 번 베이직에서 나오는 모형입니다. 거기서 우리가 워킹 베이직이라면 일 번 베이직을 갖다가 어, 메인 베이직으로 삼았지만은 그걸로 해서 많은 피규어가 나옵니다. 제가 이런 강의를 우리 단체반에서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댄스라는 것은 내가 몸으로 발로 그림을 그릴 때 세모를 그리고 싶다면 세모를 그림을 그리고 동그라미를 그리고 싶다면 동그라미를 그리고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서 춤을 추는 것이 우리가 예술로 말합니다. 그냥 어떻게 하나만 가지고 왔다 갔다가 정석적으로 추는 게 아니고 내가 모양을 만들어서 거기에서 맞춰서 호환성을 가지고 춤을 추면은 많은 예술성이 합니다. 그러나 또 배우실 건 배우셔야겠죠. 모르는 수도 많으니까. 그래서 하겠습니다. 강의를 하자. 크로스로, 살짝 크로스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여성이 앞에 이렇게 있을 때 우리가 워킹 베이직 할 때 하나, 둘, 셋 후진하죠. 여성이 나갈 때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을 이렇게 씁니다. 그럼 여성은 여기가 있어요. 그럼 여성은 전진을 하겠죠. 그러면 전진한 쪽으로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이렇게 따라 나오시면 됩니다. 여성은 여기 서 있다가 여기서 하나, 둘, 셋 이렇게 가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워킹으로 후진을 하게 되겠죠. 여기에 맞춰서 남성은 하나, 둘, 셋 전진을 하다가 여성이 나오기 전에 하나, 둘로 위치 선정입니다. 위치, 이게 위치 선정이에요. 비켜주는 거예요. 여자를 가기 위해서. 그럼 여성을 다시 올라가게 만들면서 따라가는 거예요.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자, 이제 여기서까지가 쉬운데 두 번째, 두 번째가 어렵습니다. 이제 또 따라가야 되잖아요. 이쪽으로요. 여성이 또 뒤로 가요. 그럼 따라가야 되는데 한, 여기서 하나, 둘, 셋, 넷을 가자니 얘가 걸려서 못 가요. 얘가 왼발이 걸려서. 그래서 여기가 난이도가 좀 있는 겁니다. 하나, 둘, 셋, 넷을 여기다 놓고 다섯을 여기다 놓고 여섯을 여기다 놓고 이렇게 따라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렇게 챙깁니다. 그래서 여기가 난이도가 좀 있는 거예요. 여기가 지금 보면은 우리가 제 강의를 자세히 보시면은 어, 댄스가 좌족과 우족을 가지고 쓰리 쓰는데 발이 세 개, 네 개 아니지 않습니까? 두 개 갖고 쓰는데 제가 이런 말을 가끔 해요. 아웃사이드, 인사이드라는 말을 많이 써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요. 이 오른발이 이쪽으로 나갈 때는 자, 어디로 나가요? 바깥으로 나가잖아요. 근데 얘가 일로 들어가면 어떻게 들어요? 인사이드 쪽으로 들어오니까 얘한테 걸려 있어요. 그래서 이 돌 때도 굉장히 회전이 어렵습니다. 얘한테 걸려 있어서. 그러나 이쪽으로 나갈 때는 자유로워요. 얘가 비, 걸리는 게 없으니까. 그래서 우리가 인사이드, 아웃사이드라는 말을 많이 씁니다. 그래서 교육을 지킬 때도 그걸 명시하고 있고, 그래서 여기서 남성이 여기서 섰을 때는 하나, 둘, 셋 정확하게 가는데 여기서 못 들어가니까 여기다 놓고 얘, 얘가 대신 가는 거예요. 다섯이 다시 한번 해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들어오셔야 돼요. 그리고 다시, 다시 하나, 둘, 셋.
저는 이제 춤을 잘 추니까 저는 이렇게 하고 있지만은 이제 막 배우시는 분들은 사실 어려운 스텝이에요. 어려운 스텝이고 난이도가 좀 있다 그랬죠? 자, 여기서 건너가는 스텝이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여성이 저쪽으로 다시 물러나죠? 방향 전환을 해서 이쪽에 가서 하나, 둘, 셋. 또 여성이 올라오죠? 아까 쓰던 스텝 합니다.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따라갈 때 또 이렇게 따라가고 반대로. 그래서 여성이 전진과 후진을 할 때, 전진할 때 쓰는 스텝은 따라가는 스텝을 쓰고, 건너가서 건너갈 때 여성이 후진할 때 다시 따라가는 스텝을 쓰고, 여기서 다시 올라올 때는 이 발이 걸려서 못 간다 그랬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여기서 비었으니까 또 따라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물 흐르듯이 서로가 이렇게 호환이 되니까 서로가. 여성분이 내려갈 때 내가 여기 서 있으면은 멀리 떨어지니까 불편하죠? 따라가 줍니다. 또 여성분이 올라올 때 바란스 맞춰서 바란스 춤을 춥니다. 같이 댄스를 할 때. 자, 이렇게 해서 하는데 보충 설명 한 번만 더 하고, 어, 또 슬로우로 또 보여드리겠죠. 같이. 보충 설명 여기서 크로스 볼 때요. 남성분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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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영상으로 보기가 좀 어려워요. 댄스는 저희가 재능 기부할 수 있는 게 이 리드법이나 다른 거는 저희가 못 해드려요. 참 안타까운 게 손으로 동작을 한다? 뭐 디테일하게 좀 해드리고 싶은데 저희들이 할 수 있는 방법이 사실은 온라인에서는 별로 안 돼요. 오프라인 같으면 좀 저희 가능한데 저희가 온라인 방송이, 방송이 굉장히 그래서 힘들어요, 사실은. 예, 지금 도움을 드리려고 지금 옆 스텝, 옆 스텝을 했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렇게 합니다. 한번 흉내 볼까요? 여기까지 잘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여기까지 잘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뒤로 빠꾸하면서 와요. 어쩔 수 없어. 발이 걸리니까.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럼 엉덩이 쭉 빼고 뒤로 왔다가 다시 자기 자리 찾으려고 힘들어요. 그렇잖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왜 오른발이 갈 걸 갖다가 왼발이 가는 거예요. 대신에 오른발은 여기다 놔는 거예요. 못 가니까 놓고 왼발이 가서 굉장히 어려운 스텝은 어려운 스텝인데 이게 바로 우리 옆 스텝입니다. 옆 스텝. 자, 우리 선생님 음악을 틀기 전에 선생님하고 잠깐 천천히 슬로우로 구령으로 한번 해드리고 음악 맞춰서 한번 해볼게요. 자, 이제 구령을 할 때 쿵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자, 오른손을 잡고 여기서 포지션 따라갑니다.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보이시나요? 조금 이렇게 여성 올라올 때 저도 따라갔다가 여성 내려갈 때 따라가고, 이게 서로가 이제 호환이 되는 거죠. 이렇게 어깨를 잡고 이 정도로 되면 안 돼요. 어깨가 이렇게 항상 붙어 있어야 돼요. 이렇게 잡고 있어야 돼요. 그러려면 어떻게 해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쿵짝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어깨 잡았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절, 어깨 절대 어깨가 절대 이게 안 떨어졌죠? 거리가 안 멀어졌죠? 그 여성이 다 들어 왔다 갔다. 그게 기법입니다. 올라가는 기법은 편하게 할 수 있는데 내려가는 기법을 못 가니까 대신에 하나 둘 셋 여기를 놔두고 얘가 먼저 내려가서 박자는 똑같아요. Wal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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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법 똑같아요. 자, 그럼 음악을 틀어드려. 음악을 틀고 한번 해봐 드릴게요. 틀어주세요. 자, 어떻게 한다 그랬죠? 때 방향전환. 아까 저 똑같죠? 따라가고 여기서 발 못 오니까 왼발이 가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따라가면서 방향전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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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마주보면 마주보고. 자, 이런 식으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옆 스텝이 난이도가 좀 있는 스텝이에요. 다른 것보다는 기법이에요, 남자. 근데 팁을 하나 드리자면 이걸 하셔야만이 남장이, 남성이 발을 자유자재로 갖고 놀아요. 놀 곳에 안 놓고도 일부러. 그러나 박자는 다 맞추는데. 그래서 이런 훈련을 거듭할수록 댄스가 좋아지고 있습니다. 자, 혹시 그리고 하나 팁을 하나 드릴게요. 리드법은 돌릴 때 워킹발에서는 삼 회 예시가 들어가야 되고 넷에 나오니까 돌리려면은 하나 전에 항상 들어야 됩니다. 죽임발에서는 다섯에서 예시를 해야만 여섯에 여자가 나오면서 들어갑니다. 그래서 예시라는 거는 그 박자가 딱 떨어질 때 당기면 깜짝 놀래요, 여자가. 예시를 미리 쓱 해줘야 돼요. 방향 전환을 쓱 해. 그러니까 하나 박자 먼저. 예를 들어서 넷 할 때, 여자가 넷 나갈 때 워킹발에서 하나, 둘, 셋 이때 당겨줘야 돼요, 벌써. 하나, 둘, 셋 할 때 당겨줘야만이 넷, 다섯, 여섯. 여자가 하나, 둘, 셋 하고 당겨줘야만이 가야. 근데 다 끝나고 하나, 둘, 셋, 넷에 가려면 당기면 안 돼. 벌써 그때 진행이 됐어. 셋의 예시입니다. 그리고 죽임발에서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발 나가기 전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거 나가기 전에 다섯에서 하나, 둘, 셋, 넷 당기고 여섯. 그러면 이렇게 방향이 딱 돼요. 그러니까 그 예시발은 하나 앞서서 먼저 나가야 됩니다. 하나 앞서서 넷에 돌릴 것 같으면 셋에 예시를 해서 손을 방향을 전환해 주시고, 여섯에 나갈 발 같으면 돌릴 것 같으면 다섯에 힌트를 줘야 여섯에 나갑니다. 요거 꼭 리드법이에요. 요 그 기억하시고, 자, 다음 칠 강에 우리 칠 강에 주상 팔 강 팔 강에 또 멋진 스텝 삼삼박 기본 스텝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